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시그니처 음료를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.
네. 일단은 시그니처 음료에서 평가하는 항목이 점수대는 에스프레소 밀크보다 높진 않지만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충분한 설명, 소개 및 준비성, 얼마나 에스프레소 연관 깊게, 잘 연관성 있게 준비를 했는지, 그 다음에 재료에 대한 설명, 그 다음에 왜 이 시그니처를 준비했는지의 전체적인 설명이 가장 중요하고요. 그다음에 매력적인 연출, 기능성, 창작성 및 커피와의 시너지, 얼마나 창작성이 뛰어난 그런 시그니처 음료인지, 그 다음에 그 시그니처 재료들과 커피와의 시너지를 얼마나 잘 이루어지는지를 보고, 뒤에 맛의 균형, 그다음에 향미의 정확성은 똑같이 들어갑니다.
어쨌든 이 전체적으로 제가 들어보니까 맛의 균형, 그 밸런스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네요.
네.
flavor 부분하고, 그죠?
그쵸.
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니까.
tactile 뭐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편이에요.
그러니까 이 밸런스를 훌륭한 걸 만들려면 일단 저는 산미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신맛과 단맛이 잘 어우러져야지만 산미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
맞습니다. 네.
그런 산미들도 잘 나와야 되고, 근데 그게 바로 단맛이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맞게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애프터 자체가 또 클린해야 돼요. 어떠한 잡미가 나거나 그러면 안 되고 뭐 그런 게 있지만, 시그니처 항목에서 좀 의아한 것들이 제가 궁금한 게 베리 향이나 베리 맛이 나는 커피야.
맞습니다. 네.
근데 이거를 시그니처를 여기다가 베리를 또 넣어.
네.
시그니처 재료를.
네.
근데 예전에 그랬단 말이죠. 우리가 그렇게 받아야지 시너지 효과가 나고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.
네, 그쵸. 네. 네.
근데 지금은 제가 생각이 드는 게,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그 베리 향을 더 상승시킬 수 있는 다른 재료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, 예전에는 이 컵에서 나오는 그 컵 프로파일대로 다 시그니처를 다 넣어서 만들었다는 거죠.
네.
근데 요즘엔 그런 사람들 많지 않죠.
요새는 거의 없는 편이고, 일단 시너지란 말이 하나와 하나가 합쳐졌을 때 2가 아니라 3이 되는 거를 시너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냥 기본적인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베리라고 얘기를 했을 때 베리를 넣는 게 아니라 다른 것을 넣어서 갑자기 바나나가 튀어나온다든지 이런 긍정적인 프로파일이 나오고 향미 표현을 했을 때 더 높게 평가를 합니다. 재료를 넣는데 재료 맛이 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. 재료와 커피와 섞였을 때 다른 새로운 맛이 나왔을 때 높이 평가가 되는 편이에요.
어쨌든 이 창작 메뉴에서도 그 커피 맛이 도드라지게 나야 된다는 거죠.
그럼요.
그죠?
커피 맛이 정확하게 지배적이어야 됩니다. 커피 맛이 지배적이어야 돼요.
그죠? 왜냐면은 뭐 맛있게 만들려고 크림 넣거나 이러면은 커피가 묻혀버리니까.
그쵸.
그죠?
맛있게 만들면 뭐 설탕만 넣어도 맛있어지니까. 네.
그런 것들은 예전에 비해서 이제 조금 더 선명하게 이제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제가 좀 궁금한 게 지금 바리스타 대회가 조금 재미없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전에 이제 산지 이야기들 좀 많이 하거나 아니면 내가 컨택했던 나의 스토리들 좀 많이 얘기했다고 하면은 지금은 그거 플러스 과학적인 이야기도 좀 많이 하잖아요.
네. 아, 네, 맞습니다.
근데 그래서 더 접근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, 커피에 대해서.
맞아요, 맞아요. 네.
근데 계속 과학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느냐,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이죠. 어느 정도 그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해가지고 그 집 커피가 맛있는 건 아니잖아요.
그쵸. 네.
전체적으로 그렇게 다 맛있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뭐 지금 벌써 뭐 다 폭발했지, 매출.
<laughs>
그죠? 전 그렇게 생각하진 않는데 지금 대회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심사위원들을 선발할 때 그 기준선이 좀 더 오래 하거나 아니면 좀 더 calibration을 통해서 잘 통하는 사람들하고 해야 되는데 꼭 간혹 가다가 그렇게 안 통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고 얘기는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뭐 그런 것들 좀 그렇고 더 철저한 교육을 했으면 좋겠어요.
어,
뭐 6개월 단위나 아니면 1년 단위로 잡고서 교육을 트레이닝을 계속하면서 이 선발된 그 심사위원들하고 calibration 계속하면서 더 정확하고 더 명확하게, 그러니까 실수 없이 그리고 타당성 있게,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이제 이해할 수 있게. 왜 그러냐면 선수들은 완벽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대회를 들고 나간 거거든요.
네, 그쵸.
근데 내가 왜 이 점수를 받았지? 라는 거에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분명 있을 거예요.
네.
근데 그렇게 되려면 심사위원이 어느 정도 권위적인 것들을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색다른 사람들로 계속 바뀌는 것 같거든요. 몇 명 빼고서는. 그런 것들이 좀 문제라고 생각하고요. 오래된 심사위원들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얘기드리면. 그리고 뭐 프레젠테이션도 보면은 거짓말 같은 것도 되게 많아요. 제가 들었을 때는 실제로 저런다고?
음.
거짓말. 이렇게 불신을 갖게 되는데 더 확실하게 어쨌든 바리스타들이 이제 심사위원들한테 더 확실한 자료들을 이제 보여줘야 된다고도 생각이 들지만 너무 과학적으로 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대회가. 그래서 더 재미없어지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은 심사위원에 대한 선발 기준은 저도 어쨌든 심사위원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제가 워크샵에서 이제 봤을 때 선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일단은 거의 뭐 월드저지급들 다 그러신 분들이 선발을 하시는 건데 최대한 괜찮으신 분들로 선발이 되는 부분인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이 부족한 심사위원으로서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인정을 하고 그다음에 또 물론 오랫동안 교육을 해서 선수들이 얼마나 준비를 하는지 잘 아시잖아요. 얼마나 준비하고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정말 짧은 시간이 아닌 선수들도 3개월, 뭐 길면 5개월 동안 연습을 하는데 심사위원들도 그런 부분에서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은 확실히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과학적인 부분은 잘 보신 것 같아요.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 힘들고 출전을 하기 좀 꺼려하는 어려우니까 과학적인 부분은 굉장히 어렵게 보다 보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점점 이제 출전하시는 분들이 적어지는 것 같은데
안타깝죠. 네, 저는 그런 면에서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. 바리스타들도 더 많이 철저하게 준비해서 그 대회를 출전하는 바리스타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연습 삼아서 난 나갈 거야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사실 좀 많이 불편하기도 하고 심사위원들도 되게 곤욕스러울 것 같아요. 그런 거에서 예를 들면 뭐 콜롬비아 후일라 그냥 뭐 한 4,700원짜리 들고 나와가지고 다크하게 볶아가지고 에스프레소 주고 뭐 이렇게 대회 시연을 하신 분들이 실제로 있잖아요. 그럼 그럴 때 그런 커피도 냉정하게 커피를 먹고 평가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좀 안 맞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떤 말도 하고 싶냐면 바리스타 출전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미리 오디션을 통해서 이 사람이 정말 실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가지고서 그 대회를 치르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한편으로는
근데 일단은 이 바리스타 대회가 점점 사람들이 인식이 어려운 대회고 이제 많은 연습과 그냥 고민이 필요한 대회라는 걸 너무 사람들이 인식을 해서 항상 미달이에요.
지원을 안 하죠.
인원수가 저 지원을 너무 적게 하다 보니까 잘 모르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출전을 하시는 것 같아요.
일단 전체적으로 다 얘기 잘 들었고요. 자, 그러면은 내가 심사 보면서 가장 인상에 남았던 에스프레소가 있나요? 아니면 어떤 선수 거였는지 그런 거 그냥 뭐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니까.
실명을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요?
왜? 얘기 들으면 좋아하지 않을까? 없어요?
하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가장 인상에 남았던 게 하나가 있는데 재작년에 갔을 때 예선전에서 먹었던 에스프레소였어요.
어, 그래요? 누구 거였나요?
그걸 얘기해야 돼?
얘기해줘도 되지. 좋아한데 뭐.
리브레의 김명근 바리스타의 그 에스프레소가 일단 그때 당시에 이미 뭐 anaerobic이라는 커피는 이미 뭐 나와 있었지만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상태는 아니었어요. 뭐 재작년부터 이제 핫해지긴 했지만, 네, 그쵸.
코스타리카. 저도 taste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커피 정말 맛있었어요. 워낙 잘하는 바리스타죠. 예. 그러면은 바리스타 국가대표 선발전을 출전을 준비하고 있는 바리스타 친구들한테 조언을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말 한마디 해주시죠.
심사위원 입장에서 아까 말했듯이 얼마나 힘든 과정인 걸 알기 때문에 응원합니다. 항상 심사를 보는 자리에 앉으면서도 똑같이 선수들과 똑같이 항상 떨리고 그리고 마음으로 응원하고 그게 그 커피가 맛있든 맛없든 항상 응원을 하는 편인데 일단 저는 좀 출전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 선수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도 말고 너무 쉽게 생각하지도 말고 노력을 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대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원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 사실 브루어스 같은 경우에는 3분, 5분 만에 끝! 이제 마감이 되고 그런데 바리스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부분이 좀 적다 보니까 내년에 어떻게 지원을 내년에 하시죠?
아니요. 저는 지원 안 하고요. 네. 지원은 안 하고 일단은 유튜브 촬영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일거리가 많아요.
<laughs> 아, 그쵸.
그래가지고 저는 지원을 못 할 것 같은데 일단 뭐 오늘 조준일 대표가 간략하게 이제 얘기를 해줬거든요.
바쁘죠, 대표님.
뭐 심사를 어떻게 보고 어떤 맛들을 받았을 때 점수를 더 받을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, 실제로 제가 로드샵이나 아니면 이 필드는 이 기준선으로 갈 수가 없어요. 일단 우리가 스페셜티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과일의 산미나 아니면 이제 꽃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격렬하게 나야 되거든요. 근데 이런 커피들은 대부분 음료를 만들 때 다 밀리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스페셜티를 가지고서 그 블렌딩을 잘 해서 다크 종류로 만들어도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크 커피가 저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이런 좋은 재료를 가지고서 다크 커피를 만든다고 하면 훨씬 더 풍미가 있는 다크 커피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편견이 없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실제로 이 시장에서는 다크한 커피가 훨씬 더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산미가 있는 게 스페셜티 커피다 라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맞습니다.
일단 오늘 뭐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.
네.
다음에 또 부탁 한번 드릴게요.
네, 어쨌든 뭐 저도 굉장히 즐거웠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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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뭐, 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로 에스프레소 한 잔하고 카푸치노 한 잔을 대회 형식처럼 한번 뽑아볼 테니까 평가 좀 해주세요.
네.
저희 커피를 또 가져왔습니다. 예, 실제로 이제 평가를 한번 받아보려고. 그래서 일단 뭐 재미삼아 한번 뒷 영상 봐주세요. 네.
일단은 프로파일이라든지 도수는 정확하게 잘 일치를 했던 것 같고요.
<laughs> 거의 뭐 에스프레소나 카푸치노 대용이라고 치면은 몇 점 정도 나올 것 같아요?
저는 일단 2.5에서 3점을 생각을 하는데, 아니.
너무 짠 거 아니야?
저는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 네, 생각보다 대중성도 있는데 굉장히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높아서 좀 놀랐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한 2.5에서 3점을 줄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 이런 지금 콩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로스팅 그리고 추출을 박승규 대표님이 굉장히 잘 하셨기 때문에 이 정도 점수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쨌든 본선 진출할 수 있다는 거죠, 이 제품으로도.
간당간당하지 않을까 싶어요.
본선 진출 무조건 가지, 이 정도면은.
간당간당하기라도. <laughs>
일단 오늘 뭐 저희 커피 가지고서도 본선 진출할 수 있다고 했고, 그 다음에 윌 커피 로스터스 아까 전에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 커피를 가지고서도 본선 진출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로스팅이나 아니면 원재료를 못 구하시는 분들은 이 윌 커피 로스터스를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